X eight 플랫폼은 여러분의 지출이 수익으로 전환되는 진정한 수익 공유 플랫폼입니다. 즉, 지출로 발생되는 수익을 함께하는 X eight 회원들과 나누는 공유 플랫폼입니다. 연금 준비는 빵빵하게 하셨나요? 만약 매일 마시는 커피로 치매 예방하고 연금을 만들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어떨까요? X eight 공유 플랫폼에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X eight 시스템을 믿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 됩니다. 작은 생각 하나로 X eight 플랫폼이 어쩌면 세상을 바꿀 만한 어마어마한 플랫폼이 될 수도 있고요. 나비 효과처럼 작은 생각의 파장이 전 세계로 퍼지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X eight 회원이 되는 것이 크게 어려운 일도 큰 돈이 들어가는 일도 아닙니다. 아메리카노 십여 잔 값이면 충분합니다. 백 세 시대에 어떻게 연금이 만들어지는지 지금부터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치매 예방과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되는 햄프커피 두 박스를 칠만 원에 구입해서 멤버십 회원 자격과 사업 자격을 갖추는 일입니다. 두 번째 단계로 X eight 시스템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나의 레벨을 결정하는 일입니다. 보통 방판이나 네트워크 사업의 경우 제품 구매 금액으로 나의 레벨을 정하지만 X eight 공유 플랫폼에서 레벨을 정하는 방법은 회원 소개수로 결정됩니다. 즉, 몇 명을 소개했느냐에 따라 나의 레벨이 결정되는 것이지요. 레벨 결정은 회원 등록한 날짜 기준 삼십 일 이내에 해야 하고 한 번 결정된 레벨은 평생 변하지 않습니다. 레벨을 만드는 방법을 커피 두 박스 기준 코드값 사백 원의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 명도 소개하지 않으면 나의 레벨은 약 팔십만 원이 되고 이는 코드값 사백 원을 spillover 십 대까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명을 소개하면 나의 레벨은 약 삼백이십만 원이 돼서 spillover 십이 대까지 받을 수 있고 다섯 명을 소개하면 십삼 대까지, 일곱 명을 소개하면 십사 대까지, 마지막으로 열 명을 소개하면 십오 대, 약 이천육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spillover 십오 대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은 spillover 십오 대 안에 총 코드 수가 약 육만 오천 개 됩니다. 즉, 육만 오천 코드 곱하기 사백 원 하면 이천육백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X eight 시스템에서 레벨은 아주 중요합니다. 레벨은 회원 등록 후 삼십 일 이내에 완성해야 하며 이렇게 만들어진 레벨은 평생 변하지 않습니다. 즉, 내가 다섯 명을 소개해서 십삼 대까지 받을 수 있는 레벨을 확보했다면 계속해서 발생될 나의 코드는 십삼 단계까지만 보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회원 소개를 해서 나의 레벨을 올려놓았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코드 수를 늘리는 것입니다. 코드 수를 늘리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회원을 소개하는 일입니다. 새로운 회원을 소개할 때마다 코드 한 개가 나에게 주어집니다. 다음으로 코드 수를 늘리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내가 추천한 회원들과 함께 나의 팀 볼륨을 키워서 승급을 하는 것입니다. 승급을 한 후 나의 산하에서 발생되는 매출 한 건당 한 개의 코드가 나에게 주어지므로 이때부터는 많은 수의 코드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코드가 무엇일까요? X 팔 시스템은 매출 한 건당 여덟 개의 코드가 발생되는데 엑스팔은 이렇게 발생된 여덟 개의 코드 알고리즘으로 모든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엑스팔의 코드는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매개체이자 곧 돈입니다. 이렇게 발생된 코드는 행위에 따라 배분되는데 첫 번째로 매출자 본인에게 한 개가 주어지고 다음으로는 소개자에게 한 개가 주어집니다. 나머지는 추천계 보상으로 밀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코드는 곧 소개될 spillover leg에 자동으로 배치되어 보너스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코드는 곧 수익으로 이어지고 코드를 얼마나 많이 확보하느냐에 따라 나의 수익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내가 열 명을 소개해서 십오 레벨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나의 매출로 받은 코드 한 개와 열 명을 소개해서 받은 코드 열 개를 더하면 열한 개의 코드를 가지게 되고 열한 개의 코드가 각각 spillover 십오 단계까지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X 팔 플랫폼에서는 제품마다 코드 값이 있습니다. 코드 값은 제품의 이익 즉 마진에 따라 정해집니다. 햄프커피 두 박스 칠만 원의 마진을 분석한 코드 값은 사백 원이고 향후 X 팔 플랫폼에 런칭될 제품은 이 코드 규모에 따라 코드 값이 정해지게 될 것입니다. X 팔 시스템은 두 개의 조직도로 운영됩니다. 하나는 회원 등록 leg이고 또 하나는 코드가 등록될 spillover leg입니다. 회원 등록 시 발생한 여덟 개의 코드가 두 번째 leg인 spillover leg에 코드가 발생된 순서대로 추천계보 형식으로 자동 배치됩니다. Spillover에 배치된 코드 위치에 따라 보너스가 각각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발생된 보너스는 월 이 회 마감하여 지급받게 됩니다. X 팔 시스템에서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하는 핵심 포인트는 나 홀로 제품 구매자도 수익이 발생된다는 것입니다. 즉 칠만 원 지출해서 칠만 원어치 제품을 받고 약 팔십만 원의 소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스템이 사실이라면 지인에게 소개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엑스팔에서 수익이 어떻게 발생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위 도표는 내가 회원에 가입한 후 세 명을 소개하고 내가 소개한 A 회원이 D 회원을 소개했을 때의 수익 예시입니다. 도표를 자세히 보면 내가 소개한 A, B, C 각각의 코드에 나의 코드 엠 원과 엠 투, 그리고 엠 쓰리 코드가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코드에서 수익이 발생된 결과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도표로 X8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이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X8 시스템은 코드 수를 많이 확보해야 많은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하거나 소개만 해서는 다량의 코드를 확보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 코드 수를 빠르게 확보하는 방법은 승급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코드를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승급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급 달성 후에는 많은 코드가 발생되는데 이때부터 진정한 X8 사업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직급을 달성하면 매월 수백, 수천 개의 코드가 얻어지게 될 것이고 이렇게 발생된 모든 코드가 회원을 소개해서 확보한 레벨에 따라 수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급 달성 후 천 개의 코드를 확보해 각 코드마다 월 만 원의 수익이 발생되었다고 한다면 천만 원의 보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곧 코드 수가 나의 수익의 크기가 되는 것입니다. 엑스팔의 첫 번째 직급은 소비 공유 플랫폼의 개척자인 pioneer입니다. 승급 충족 조건은 직접 추천한 회원수가 다섯 명 이상이어야 하고 직추 산하에 백오십 명의 회원이 있어야 하며 직추 한 개 라인에 최소 오십 명의 회원이 있어야 합니다. X8 두 번째인 매니저 승급 기준은 직접 추천한 회원수가 일곱 명 이상, 직추 두 개 라인에서 pioneer 두 명 이상이 있어야 하고 직추 산하 회원이 오백 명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직급인 디렉터는 직접 추천한 회원이 열 명 이상, 직추 두 개 라인에서 매니저 두 명, 추천 라인에 천 명 이상의 회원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직급인 executive는 직접 추천한 회원이 열세 명 이상, 직추 두 개 라인에서 디렉터 두 명, 추천 계보상 회원이 이천 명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X8 플랫폼의 최고의 직급인 플래티넘은 직접 추천한 회원이 열여덟 명이 되어야 하고 직추 두 개 라인에 executive 두 명, 추천 라인의 회원수가 삼천 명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X8 보너스 지급은 십오 일 마감해서 이십 일 지급하고 삼십 일 마감해서 이월 오일에 지급하는 방법으로 월 이 회 지급합니다. X8 보너스 지급은 발생된 금액의 팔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지급하고 이십 퍼센트는 마일리지 포인트로 지급합니다. 마일리지 포인트는 X8 플랫폼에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X8 플랫폼에서는 각 직급마다 보너스 상한선을 두고 있습니다. 일반 회원에서 pioneer까지는 월 천만 원, 매니저는 월 이천만 원, 디렉터는 월 삼천만 원, executive는 월 사천만 원, 엑스에이트의 최고 직급인 플래티넘은 월 오천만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급하고 남은 보너스가 일반적으로는 회사로 귀속되지만 엑스팔에서는 남은 보너스 전액을 코드화해서 spillover 빈자리에 순서대로 배치하여 하위 사업자들에게 빠른 소득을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모든 마케팅 구조는 수의 한계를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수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 모든 회사들이 마케팅에 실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마케팅 구조는 끝단이 있을 수밖에 없고 끝단에 있는 사업자들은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구조 때문에 사업의 연속성을 확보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X8 시스템은 이러한 구조를 극복하기 위해 여덟 개의 코드 알고리즘을 도입하게 되었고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상위 사업자들의 수익의 일부와 매출을 하위 사업자들에게 배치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 X8 모든 회원은 재구매를 해야 하고 재구매로 발생된 코드 여덟 개는 추천계보 spillover 끝 또는 빈자리에 배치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보너스 극점으로 발생된 금액, 세 번째 마일리지 포인트로 제품 구매 시 발생한 코드를 하위에 배치하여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X8 시스템은 상위 사업자가 수익을 독식하는 구조를 탈피하여 회원 간 상생하는 시스템입니다. X8 시스템은 소비자 즉 제품을 구매하는 소비자에게도 코드 한 개가 주어집니다. 이 코드는 최소 십 단계, 코드 이천 개까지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커피 두 박스 코드값 사백 원 기준으로 계산하면 약 팔십만 원의 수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즉, 칠만 원의 커피 상품을 구매하고 약 팔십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코드를 받게 되므로 열한 배의 이익을 창출하게 되는 플랫폼입니다. 이 시스템이 순조롭게 작동하는 것이 확인되면 누구나 X8 플랫폼에서 제품을 구매하려고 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러한 시점이 오면 X8 시스템은 자동으로 선순환하게 될 것입니다. X8 시스템은 다단계도 방판도 아닙니다. 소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진정한 공유 플랫폼입니다. 초기에는 검증할 수 없기 때문에 의심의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곧 확인하게 될 것이고 X8 플랫폼은 세상을 바꿀 아주 멋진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X8 플랫폼은 기능성 커피 외 다양한 제품을 런칭할 것입니다. 그 일 단계로 기능성 제품을 런칭하여 제품을 필요로 하는 회원들에게 공급하고 두 번째는 인기 제품을 런칭하여 플랫폼 퀄리티를 높여갈 것입니다. 세 번째는 생활 필수품을 런칭하여 X8 멤버십 플랫폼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엑스팔은 엠지세대 및 회원님들을 위한 새로운 직업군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직업군을 X8 마스터 플래너로 정했습니다. X8 마스터 플래너는 공동체 기반의 지속 가능할 디지털 일자리입니다. 주요 업무로는 첫 번째 건강 전도사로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두 번째 평생 연금 기획자로 돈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고, 세 번째 삶의 설계자로 더 나은 삶의 가치를 창출하며, 네 번째로 가치소비 전도사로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보 전달자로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X8 Master Planner는 혼자 쓰는 소비가 아닌 함께 나누는 소비로 세상을 바꾸게 할 것입니다. X8 모든 회원이 마스터 플래너로 활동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X8 플랫폼은 멤버십 유저 일억 명, 고소득자 일만 명, 연간 일조 매출을 목표로 출발했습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 회원 일만 명이 되면 글로벌 플랫폼을 구축해 갈 것입니다. 또한 엑스팔은 전 세계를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소비자, 회원, 생산자 모두가 상생하는 글로벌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이 멋진 꿈을 만들기 위해 엑스팔은 여러분을 훌륭한 파트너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엑스팔은 진정한 소비자 수익 공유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 엑스팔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